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녹제 조현상입니다. 아주 화창한 햇살이 내리쬐고 있습니다. 난시를 이제 햇살을 좀 봄에 많이 남들에게 주기 위해서 좀 차광을 열었더니 아주 햇살이 강렬하게 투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비타민 D가 막 샘솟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laughs> 하여튼 좀 이렇게 그 하우스 이제 차광 시설 때문에 좀 이렇게 그늘지고 좀 얼굴이 모자이크 되는 것 같고 그렇죠. <laughs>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제 채널에 댓글을 보고 어떤 분께서 이제 말씀 주신 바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런 부분은 좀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 보면서 대화를 좀 나눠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께서 이제 댓글에 이런 글을 주셨습니다. 닉네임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난을 난초라고 부르면 안 된다면서요? <laughs> 이렇게 댓글을 주셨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거기에 대한 정확한 그 어원의 개념이 없어서, 어쨌든 난도 대명사고 난초라는 것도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난을 난초라고 부르면 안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한동안 제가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여기저기 관련 문구도 좀 찾아보고, 어떤 문법적으로는 해석이 안 됩니다. 같은 대명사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백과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난초과에 속하는, 난과에 속하는 모든 그 통칭 개념을 난초라고 부른다. <laughs> 그래서 이제 식물은 이제 과, 속, 종 이렇게 구분을 하지 않습니까? 크게 나누어서 난과 식물 혹은 콩과 식물 혹은 수선화과 식물 이렇게 해서 난과 식물 중에서 이제 하나의 속, 그러니까 심비디움 속, 뭐 파피오페딜룸 속, 무슨 또 덴드로비움 속, 이런 식으로 이제 속이 있고, 그 중에서 심비디움 속에 뭐 춘란, 한란 이런 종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식물을 구분할 때는 사람 이제 그 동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생식적인 뭐 포유류다, 뭐 양서류다, 알을 낳는다, 새끼를 낳는다, 이렇게 생식적인 이제 구분을 하는데요. 식물은 꽃의 형식으로 구분을 하죠. 그래서 꽃의 형식이 비슷한 것끼리 모아서 과로 분류를 하는 것입니다. 난과 식물은 특징이 꽃이 그렇죠. 주판이 있고 부판이 있고 공심이 있고 설판이 있고, 그래서 외 3판, 합이 6판 하고 그걸 합쳐서 이제 하나의 형식을 이루는 꽃을 난과 식물이다 이렇게 통칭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간에 모양, 설판이나 또는 주부판의 모양은 다르지만 난과 식물의 난이라고 부르는 품종은 꽃이 다 그렇게 형식이 같습니다.
그 이제 과의 구분이 좀 모호한 경우도 보면 이제 예를 들어드리면 콩과 식물에 콩이나 팥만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카시아 나무도 콩과 식물이고 칡덩쿨도 콩과 식물이고 등렁쿨도 콩과 식물이고 그렇죠. 꽃이 콩꽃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꽃의 형식이 같은 난꽃과 형식이 같은 것을 뭉쳐서 난과 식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세계적으로 이제 그 난과 식물로 분류된 품종이 약 한 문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 집필된 이제 학자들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은 어떤 책을 보니까 난과 식물의 약 300여 속에 2만여 종이 있다 이런 것도 있고, 백과사전을 보니까 약 159속에 15,000여 종이 있다, 이렇게 이제 백과사전에는 나와 있는데요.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많다고 하는 것이 학계의 정설이죠. 왜냐하면은 현재 아프리카 오지나 이런 데 아직 발견되지 않은 미기록 종도 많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품종 자체는 현재 3만여 종이 넘을 것으로 추정을 하는 이유가 계속 새로운 품종을 만들어내죠. 교배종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학계에 등록을 하면, 학회에 등록을 하면 정식으로 품종 등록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3만여 종이 넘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춘란을 많이 기르고, 저도 이제 춘란을 기르고 또 풍란을 기르는 분들도 많습니다만은, 예전에 이제 난의 기원을 보면은 이제 중국에서 약 2500년 전에, 그러니까 이제 공자님께서 지란지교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공자님이 이제 BC 한 550년 전경 분이니까 2500년이 넘은 셈이죠. 예, 그러나 이제 그 당시에 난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의 난이 아니랍니다. 그 <laughs> 백과사전을 보니까 그때는 이제 향등골 나물에서 그 향이 좋기 때문에 향등골 나물을 난이라고 얘기를 했다. 이렇게 이제 사전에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 현재 기르고 있는 난을 난이라고 표현하기 시작한 것은 약 10세기경, 그것도 중국입니다만은 10세기경부터 현재 우리가 기르는 난을 난으로 부르기 시작했다. 이렇게 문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그 난이라고 하는 모든 그 난들이 다 같은 난이 아니고, 원래 난이라고 하는 부르는 품종은 일경일화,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기르고 있는 이 춘란종을 비롯한 일경일화, 이것을 이제 난이라고 불렀고, 중국에 많이 있죠. 일경다화, 한 송이 꽃줄기에 여러 가지 꽃송이가 여러 개 맺히는 일경다화를 해라고 불렀다. 이렇게 이제 구분이 돼 있더라고요, 중국에서는. 그래서 난과 해로 구분이 된다. 난과 식물에. 이렇게 한 10세기경부터 구분이 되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더 세분화가 돼 있죠. 그래서 뭐 춘란, 한란, 뭐 건란, 사계란, 무슨 그리고 또 이제 뭐 원예학적으로 자라는 그 습성의 생식 생태에 따라서 뭐 우리 한란이나 춘란처럼 땅으로 뿌리를 뽑고 자라는 품종들은 심근성 지생란이다. 뿌리를 밑으로 뽑고 땅에 붙어서 산다. 그래서 심근성 지생란 이렇게 구분을 하기도 하고요. 또는 풍란이나 석곡처럼 바위나 나무에 붙어서 사는 이런 품종은 달라붙어 산다. 그래서 착생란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꽃송이가 또 달리는 형식에 따라서 뭐 단경성란, 복경성란 이런 구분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것까지 우리가 뭐 난의 어떤 그 깊이 있는 연구가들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깊이 있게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기르고 있는, 또 제가 이렇게 기르고 있는 이 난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과 함께 세밀하게 전달해 드리고자 오늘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튼 결론을 말씀드리면 난이라는 식물은 난초라고 부르면 안 된다라는 말은 이겁니다. <laughs> 난초라고 부르는 난과의 모든 식물들은 난초라고 통칭해서 부른다. 이것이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얘기를 어떤 분께서 이걸 왜 하셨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이제 화투장에 5월을 뜻하는 5월을 보면 난초라고 하죠. 잎이 난초처럼 돼 있고 꽃이 예쁘게 펴 있죠. 그것은 사실은 제가 볼 때는 난초가 아니고 붓꽃과의 붓꽃 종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잎이 그렇게 생겼죠. 그리고 꽃도 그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흔히 난초라고 합니다만 사실은 난초는 아닙니다. 붓꽃과 식물 중에 이제 붓꽃도 있고 또 노란꽃 창포, 또 요즘 뭐 독일에서 많이 들어왔죠. 무슨 뭐 아이리스 종류, 또 뭐 큰 붓꽃, 뭐 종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붓꽃 종류가 제가 볼 때는 그 화투장 5월에 그려준 화투장은 그 붓꽃 종류가 맞거든요. 붓꽃과에 아마 5월에 피는 노란꽃 창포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거의 제 생각에 맞을 거라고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2월 달에 땅에서 솟아오르는 난초잎처럼 둥그스름하게 파랗게 막 구근에서, 둥그런 구근에서 올라오는 난초 비슷한 그런 식물들이 있죠. 거의 보면은 이제 그런 식물들은 수선화과 식물들이 많죠. 수선화처럼 이제 구근에서 잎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꽃이 예쁘게 피는 그런 수선화과 식물들이 이른 봄에 나오는 난초라고 하는 품종이 거의 구근에서 나오는 수선화과 식물들이다. 그리고 이제 여름이 지나 가을이 되면 그렇게 구근에서 나오는 꽃 중에서 이제 뭐 상사화라든가 또는 붉은 꽃무릇 같은 이런 종류도 난초와 잎이 비슷하죠. 꽃무릇 같은 종류는 꽃이 먼저 9월, 10월에 피고 나서 꽃이 지고 나면 잎이 올라오죠. 그리고 그 잎이 2월까지 또 파랗게 들판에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 난초라고 판단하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르고 있는 난은 난초라고 부르는 것도 아무 상관이 없고 이 난 자체를 난초라고 통칭해서 부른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화토장에 있는 5월의 난초는 난초가 아니고 붓꽃과의 노란꽃 창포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어필을 하고 싶습니다. <laughs> 하여튼 구독자 여러분께서 댓글 한 줄 주시는 바람에 저도 또 여러 가지 생각하는 바가 많았고 또 연구하는 바도 많고 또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여러 가지 문헌도 많이 찾아보고 했습니다만은 난이라고 불러도 되고 난초라고 불러도 된다. <laughs> 이렇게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것은 제 개인의 어떤 그 얘기이기도 합니다만은 우리 난계의 어떤 그 통일된 언어를 통합해서 만드는 통일된 언어를 구사하자는 거에도 아마 작은 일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하여튼 맑은 하늘 아래에서 따사로운 햇볕을 쬐면서 여러분과 즐거운 한때의 담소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더욱더 구독자 여러분의 난실에 더 아름다운 난꽃의 향기가 넘쳐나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